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과자티비입니다. 지난 방송 이어서 계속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경비처우급에 따른 교도소별 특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분류심사를 마치고 등급을 받았습니다. 내가 받은 밥상을 먹으러 가야 되는데 이 상태가 되면 아, 내가 이제 어느 교도소로 갈지 겁나게 궁금하다고. 그지? 근데 예전에는 대부분 이제 그 우리 집에서 가까운 교도소로 보내줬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그냥 전국 랜덤이랍니다. 내가 서울에 살아도 부산으로 갈 수도 있고, 내가 부산에 살아도 서울로 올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요거는 말 그대로 어느 정도 운이 좀 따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게 뭐 나 여기로 가고 싶어요 그래가지고 여기다 뭐 보고전 쓰고 무슨 뭐 법무부 장관한테 우편물 보내고 교정본부장한테 뭐 민원 넣고 이래도 안 됩니다. 공정한 시스템을 거쳐서 내가 랜덤하게 생활해야 될 곳으로 날아가게 됩니다. 우리나라 교도소도 등급이라는 게 다 있어요. 어디는 몇 급 교도소, 몇 급 교도소 이런 식으로. 그래서 거기에 맞는 수용자들, 그 급수에 맞는 수용자들이 그 교도소에 가서 생활을 하게 되는 시스템이거든요. 자, 요거를 경비 처우급에 따른 교도소라 해서, 그럼 자, 일 급 교도소는 과연 어떤 게, 이 급 교도소는 또 어떤 특징이 있고, 오늘 방송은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림 보시고요. 가장 안 좋은 것부터 설명을 해드리면 조금 이해가 편할 것 같아서 먼저 사 급 교도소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어, 사 급 교도소라는 거는 중경비 시설, 어, 그래서 뭐 도주 방지 및 수용자 상호 간의 접촉을 완전히 차단하는 설비를 강화하고 수용자에 대한 관리, 감시를 엄중히 하는 교정시설. 그러니까 그냥, 그냥 가둬놓는 데야. 여기는 완전 폐쇄된 데를 얘기를 하는 거고, 뭐 필요시 구내 작업은 가능. 그러니까 외통이나 이런 게 없는 거예요. 나가서 무슨 작업을 하거나 바꿔서 뭘 하거나 이런 데는 없는 거야. 그냥, 그냥, 그냥 여기 가면은 그냥 뭐 갇혀만 있다 정도, 뭐 그렇게 생각하면 되고, 그다음에 전화는 기본적으로 안 됩니다. 하지만 필요한 경우에는 뭐 시켜준다고 하는데 월 이 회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여기에 가는 이 교도소에 가시는 분들은 사 급 판정을 받으신 분들이 이 교도소로 가게 되는데요. 대표적인 예로 현재 경북 북부 제이 교도소, 청송 감옥이라고 하죠. 청송교도소. 어, 지금 여기가 경북 북부 제이 교도소라고 해서 이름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자, 다음은, 자, 그러면은 여기보다 조금 난데, 이제 삼 급 교도소, 어, 일반 경비시설이라고 해서 도주 방지를 위한 통상적인 설비는 갖추고 있어. 이게 뭐냐면 그냥 뭐 철방 있고 다 담장 있고 하다는 소리야. 수용자에 대한 통상적인 관리, 감시를 하는 교정시설. 자, 통상적인 관리가 이게 뭐야 도대체? 그냥, 그냥, 그냥 가둬놓고 그냥 보는 거야. 교도소, 뭐 구치소 가면은 이 뜻이. 이 교도소 같은 경우는 구내 작업 필요시 개방 지역은 작업이 가능하다라는 게 무슨 뜻이냐면은 그냥 뭐 출역은 나갈 수 있다. 여러 가지 출력할 수도 있는 데도 있고 뭐 그렇다. 이런 정도고, 그다음에 이제 뭐 외통, 내청이나 외청 정도는 있는 것 같아. 삼 급 교도소는. 자, 삼 급이 되면은 월 접견은 다섯 번, 그러니까 면회는 다섯 번 할 수가 있고, 어, 전화는 역시 안 돼요. 근데 이것도 필요한 경우 이 회까지는 시켜줄 수도 있다라고 하는데, 뭐 전화하는 필요하면은 해야죠. 그냥 뭐 기본적으로는 안 되는데 뭐 필요하다 어느 정도 어떤 사유서나 이런 게 좀 있으면은, 어, 그냥 시켜는 주겠죠. 다음은 이 급 교도소입니다. 자, 에스 이 급. 요거는 삼 급이나 사 급에 비해서, 어, 조금 더 완화된 경비, 그러니까 완화시킨다는 거죠. 완화 경비 시설이라고 해서 도주 방지를 위한 통상적인 설비 및 수용자에 대한 관리. 야, 요거는 이제 이렇게 하자. 그냥 담장하고 철망은 있어. 그 말이야, 이게. 개방지역 및 작업 필요시 외부 통근 작업 가능. 이게 뭐냐면은, 이게 뭐냐면 외통. 아, 아침마다 교도소 문 따고 밖에 나가서 공장 가서 일하고 밤에 퇴근해서 들어와서 뭐 먹고 자고 하고 이런 걸 얘기하는 거야. 어, 그리고 이 급 교도소 중에는 또 이런 데가 있어요. 어, 완화 경비 처우급 수용자들 중에 자치사동이라고 해가지고 말 그대로 방문을 열어놔. 아침에 일어날 때, 그 밤에는 문을 닫아놓지만 그 이외 시간은 그냥 나 혼자 문 열고 왔다 갔다 할 수 있어. 그냥 낮 시간대는 나 혼자 문 열고 나가서 뭐 옆방도 좀 가볼 수 있고 저 사동도 좀 가볼 수 있고 하다는 거야. 자, 요런, 요런 개방 사동이 있어요. 이게 어디냐면은 영월교도소예요. 경제사범의 파라다이스라고 하죠. 영, 영월교도소. 자, 영월교도소가 이렇게 개방, 개방 상태, 그러니까 자치사동으로 해서 운영이 된다고 하고요. 수용자 자치생활의 범위는 인원 점검, 그다음에 취미활동, 일정 구역 왔다 갔다 하는 거, 뭐 이런 부분까지 뭐 생활을 한다고 좀 허용을 한다 그런 거고, 요 이 급 교도소는 가족 만남의 날 행사나 가족 만남의 집을 허용해요. 이게 뭐냐면 한 대여섯 시간 모여서 같이 밥 먹거나 아니면은 가족들이 와가지고 그 우리 여성사동 편에 보면은 나오잖아요. 그 여기 방, 무슨 집 같은 거 하나 펜션 같이 만들어 놓고 거기서 가족들하고 하룻밤 사-, 지내는 거. 자, 그게 가능하고요. 접견은 월 여섯 번, 전화는 월 삼 회. 어, 여기서 말하는 전, 이게 요, 요, 요 삼 급, 사 급과 전화가 다른 건 뭐냐면, 이 이 급 교도소 같은, 저도 이 급에 있었거든요. 이 급 교도소는 그냥 보고전 써서 내가 몇 월 며칠 날 전화할 거야 라고 신청하면 그날 가서 전화할 수 있어요. 그 시간대. 누구랑 뭐 전화를 하고 싶다 이렇게 쓰면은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서울 남부교도소가 에스 이 급이고요. 이 이외에도 사실 여러 가지 교도, 여덟 교도소들이 있어요. 근데 이게 내가 그 교정본부에다 물어보니까 그걸 이렇게 막 알리고 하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 그 대신 이제 자기 가족이 어느 교도소에 있으면은 그건 알 거야 아마. 저희 영상에 댓글로 나는 어디 교도소인데 여긴 몇 급이야 이렇게 적어주시면은 이게 하나의 바이블이 되겠죠.
다음은 일 급 교도소입니다. 일 급 교도소는 자, 여기도 좋아. 담장이나 철망 다 있어. 근데 요거는 또 이제 이 급하고 조금 다른 게 수용자의 자율적 활동이 가능하도록 통상적인 관리나 감시 전부 또는 일부를 안 한다. 이게 뭐냐면은 그냥 내비두는 거야, 지들끼리. 우리 왜 보면은 무슨 천안에 무슨 개방교도소라고 해가지고 막 나오잖아. 보면은 무슨 테레비 보고 앉았고 어디서 막 무슨 이 층 침대 있고 막 이런 식으로. 자, 그런 데를 얘기하는 거고, 여기는 외부 통근 작업. 그냥 대부분들이 아마 외통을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바깥에 공장 같은 데 나가서 일을 하고 밤에는 또 들어오고, 아니면은 뭐 그냥 뭐 나가서 뭐 막 작업하고 이런 식으로. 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치사동 형태로 운영이 된다고 해요. 저는 천안개방교 같은 경우는 제가 지인 접견으로 한 두어 번 가봤는데, 밖에서 느낄 수 있는 건 뭐냐면 면회할 때 이게 없어. 아크릴판이 없고 그냥 앉아서 장소 변경 접견 같은 형태로 해가지고 앉아서 그냥 뭐 악수도 하고 그냥 같이 먹을 것도 먹고 그렇게 어, 접견을 해요. 그리고 그 안에는 좀 개방적인 형태로 뭐 생활한다고 하더라고요. 역시 가족 만남 행사나 이런 것들 다 가능합니다. 여기서는 접견은 하루에 한 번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뭐냐면 미결 때랑 똑같아지는 거야. 전화는 월 다섯 번 정도 계속 내가 필요하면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다섯 번 정도 보고전 내면은 다섯 번까지는 그냥 보고전만 내면 그 시간대 가서 다 전화 가능하다는 뜻이에요. 천안 개방교도소가 이런 형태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내가 징역 살면서 천안 개방교를 가는 사람을 본 거는 교통사고로 들어오신 분들이 대부분 이쪽으로 이감을 많이 가세요. 거의 이제 형기 말미 부분에. 그리고 그 외에 다른 데서 좀 형을 오래 사셨던 분들이 사회 적응을 하기 위해서 이쪽 교도소로 많이 이감을 오신다고 하더라고요. 일 급을 달고 난 다음에. 자, 이렇게 쭉 설명을 하고 보니 일 급 교도소, 이 급 교도소는 약간 개방 형태로 좀 운영이 되는 데가 많고, 그 다음에 가족 만남 행사나 여러, 이런 여러 가지 그런 행사들이 좀 있고, 삼 급, 사 급 같은 경우는 약간 이렇게 좀 가도 좀 폐쇄되어 있는 듯한 어떤 그런 느낌이 좀 많다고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요게 이제 일 급, 이 급과 삼 급, 사 급의 차이인데, 실제로 우리나라에는 삼 급이 가장 많대요. 삼 급 수들이 가장 많고, 삼 급 수들이 또 생활을 하다가 일정 기간이 지나면은 재심사를 받아서 급수가 계속 올라갑니다. 요거는 교도소 생활편에 가면은 이제 어떻게 내가 급수가 또 바뀌게 되는지에 대한 건 나중에 얘기를 하면 돼요. 지금 굳이 알 필요 없습니다. 머리 아픕니다. 그냥 내가 받은 급수에 따라서 어떤 교도소가 있고 내가 어떤 곳으로 가고 거기는 어떤 어떤 혜택들이 있느냐 정도가 오늘 알려주는 방송이고요. 이렇게 놓고 보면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게 흉악범들은 삼, 사 급으로 갈 거야. 우리 같은 일반 잡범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이 급이나 이런 데로 가겠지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꼭 그렇지만은 않다. 그거는 앞으로 우리 여기 전과자티비를 보다 보면은 다 알게 될 거고, 대부분 초범들은 이 급을 받아요. 근데 요게 초범들 중에서도 또 삼 급을 받는 애들이 있어. 삼 급을 받는 사람들이 있어요. 요거는 어 대부분 초범에 좀 형기가 길게 잡히거나, 우리 지난 방송에서 급수를 산정한 어떤 기준에 대해서 방송을 했었잖아요. 그거를 자기들이 따져보면은 내가 대략 몇 급 정도를 받을 거다라는 거고, 내가 이 급수를 받았다고 해서 내가 형기가 끝날 때까지 이 급수만 계속 가는 거는 아니에요. 내 형기의 어떤 기간 퍼센테이지에 맞춰서 재심사 기간이 있습니다. 거기서 만약에 급수가 바뀌게 되면은 해당 급수에 맞는 교도소로 이감을 가게 되고, 자, 또 한 가지, 이 급 교도소에 일 급수들도 있어요. 일 급수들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일 급수에 남은 기간이 가령 이런 사람들 있잖아. 징역 뭐 한 이 년 정도 선고를 받았는데 팔십 퍼센트 정도로 살아서 일 급이 됐어. 그러면 얘는 뭐야? 사 개월만 살면 집에 가는 거야. 근데 십 년을 받았는데 팔십 퍼센트를 살면 앞으로 이 년 남은 거잖아. 이런 사람들이 이제 그 남은 기간에 뭐 신청해서 가는 거지. 형기가 짧은 사람들은 일 급을 달더라도 이 급 교도소에 그냥 남아있다가 거기서 출소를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급과 이 급은 거의 그냥 동일하다고 보면 되고, 일 급 교도소가 제일 좋은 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 급도 그냥 있을만 합니다. 하지만 어떤 놈들을 만나느냐가 뭐 무조건 이 급과 일 급을 달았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다 조, 좋은 새끼들만 있다라고 생각은 하지만 거기도 살다 보면은 족같은 새끼들이 있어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 이천십구 년 마지막 방송이 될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좀 더 다양한 컨텐츠로 고품격 징역생활 가이드 전과자티비를 계속해서 좋은 컨텐츠를 제공할 수 있도록 여러분께 노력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올 한 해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 다가오는 이천이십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첫 방송에서 다시 한번 새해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